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법무법인 든든의 정에스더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기준 중위소득의 60% 이상을 생계비로 보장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바로 추가 생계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매월 꾸준히 지출하는 월세, 병원비, 장거리 출퇴근 교통비, 통신비 등도 소명자료만 있다면 추가 생계비를 요청하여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월 변제금은 실수령액에서 최저 생계비를 공제한 금액으로 산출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매년 고시하는 기준중위소득의 60%를 최저생계비로 보고 있지만 그 이상을 보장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추가 생계비를 청구하여 월 변제금을 낮추고 빠른 시일 내에 재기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최저생계비 이상의 생계비 확보가 필요할 때 저희 법무법인 든든을 찾아서 상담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문의 남겨주세요. 언제든지 성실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 법무법인 든든의 정에스더 변호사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우측 하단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